안녕하세요, 환타입니다. 네, 아직도 하고 있네요. 아, 저가 이게 팔 부러진 게 한 달 되면 낫는다고 했거든요. 아니, 그래도 한 달보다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, 아니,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한 달 이상은 걸린다고 하네요. 네. 구독자가 한 명이 줄었습니다. 네, 친구가 구독을 취소했어요. 왜냐면 좀 싸워가지고. 정말 죄송합니다. 네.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친구들하고 그냥 다른 아는 사람한테 구독만 해달라고 했거든요. 아니, 근데 뭐 다른 사람도 해주는 건 몰라요. 네, 잘 모르겠어요. 다른 사람 해주는지 저가 한국도 아는 사람한테 구독해달라고 했는데 아는 사람 중에 친구가 네, 구독을 취소했어요. 그래서 이십삼 명이 됐습니다. 아, 근데 일곱 명 아니면 구독자 삼십 명인데 진짜 빨리 삼십 명 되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진짜 삼십 명 되고 싶어요. 너무 되고 싶습니다, 여러분! 진짜로 삼십 명 진짜 되고 싶습니다. 진짜 세 명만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일곱 명, 일곱 명, 일곱 명, 일곱 명, 전 칠, 일곱 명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환타튜브 구독해주시고 꾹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